한번 적분 길만 잡아줄게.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저 sin t 빼기 x 때문에 복잡하니까 t 빼기 x를 뭐 z로 치환할게. 그러면 이제 t가 x 플러스 z지. 이렇게 해놓고, 자, 영부터 영이 지금 t의 값이니까 여기다 영 넣으면, 여기다 영을 넣을까? 일단 이거 양, 양변 미분부터 하자. 양변 미분하면 어 dt는, 그지? dt는 x는 지금 상수 취급이야. dt는 dz 만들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dz가 되겠지. 여기는 dz가 될 거고 어 t 구간에 지금 영, 영을 넣으면 지금 z는 마이너스 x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x를 쓰고 t에다 x를 넣으면 z는 영이지. 이렇게 바뀌겠지. 바꿔놓고 t에다가는 x 플러스 z를 넣고 그 다음에 sin t 빼기 x에다가는 sin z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좀 분리를 해야겠지. 마x 영, 그 다음에 이거 x sin z는 x 앞으로 빼고 sin z dz 요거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어 마x부터 영까지 z sin z는 그냥 해야지. 그지? 요렇게. 이건 부, 이건 부분적분 해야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미분, 아니 적분하면 된다. 자, 그 다음 팔십칠 번 적어줄게. 팔십칠 번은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sin 파이 x래. sin 파이 x인데 그거 역함수를 지엑스를 할 때 이거 계산하래. 이거 이제 바꿔야겠지. limit n분의 일에 n분의 뒤에 쓰죠. limit 시그마에 g에 저거 하트로 쪼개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엔분의 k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n분의 일 뒤에 쓸게. n분의 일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바꾸자. 어 뭘로 바꿔? 이분의 일로 하니까 이분의 일로 바꿀게. 음 그러면은 어 이분의 일이니까 얘 일단 이엔분, 여기 이엔이니까 여기 이엔을 만들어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 이 만들어주고, 그지? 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 배 이제 바꾼다. integral 어 이분의 일부터 시작이니까 이분의 일부터, 그지? 이분의 일부터 이게 이분의 일 칸이잖아. 이게 이, 이거를 이제 n분의 이분의 일로 봐야 되니까 이분의 일 칸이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부터 일까지겠지? 그지? 그렇게 바뀌고 g의 x에 결국은 dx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이렇게 해놓고 지금 어 에프엑스가 sin 파이 x인데 보면 지금 이분의 일 되려면 x에다가 육분의 일 넣어야 되지. 육분의 일 넣어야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되려면은 이분의 일 넣어야 일이 되지. 요렇게, 그지? 그럼 이제 요걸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음, sin 파이 x 어쨌든 이렇게 생겼을 건데, 그지? sin 파이 x가 이렇게 생겼을 건데 어, 어 미안, 다시 여기서 이 sin 파이 x인데 여기가 지금 육분의 일이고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이겠지. 이렇게. 아, 이거 좀 그래프를, 미안, 그래프를 다시 그릴게. 이게 웹함수 그려야 되는데 너무 좁게 그렸다. 음 아이고 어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그지? 이렇게 돼 있으면 어 이게 지금 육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인데 이제 sin 파이 x가 되는데 지금 어 역함수에 대한 내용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제 어 일인 거지. 이렇게. 그런데 저 역함수는 x축이랑 y축이랑 거꾸로 보면 되니까 여기가 지금 우리가 원하는 넓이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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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여기가 되는 거지. 여기를 구하려면 전체 넓이에서 전체 넓이가 이분의 일이지. 사각형. 거기에서 요 넓 따로따로 할까? 어, 따로따로 하자. 여기 여기 빼줄게. 그러면 십이분의 일이지. 그거 빼주고 그 다음에 integral 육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 sin 파이 x 적분해서 이걸 계산하면 이제 요 밑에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 그거를 이제 두 배 하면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계산 마무리하면 돼. 어, 그 다음에 팔십팔 번도 안 보일 수 있는데 요거 어떻게 되냐면 요거 보고 뭘 생각할 수 있어야 되냐면 저기 이제 엑스에프엑스의 이제 미분이라 생각해도 되고, 그지? 얘 미분이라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이걸 부분적분하기 귀찮잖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x분의 에프엑스를 만약에 적분을 하- 아니, 미분을 하면 x제곱 되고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빼기 그, 아 이거 빼기구나. 이거 미분하면 아니지. 그러면 여기 빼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돼. 얘 미분하면 더 가운데 더하기 돼. 분수함수가 맞지. 빼기 하고 그 다음에 fx 그대로 오고 밑에 거 미분하니까 일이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 맞잖아. 이 꼬라지잖아. 그러니까 x제곱만 밑으로 내리면 즉 x제곱분의 xf prime x에 마이너스 fx가 x lnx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 그래가지고 뭐야, 얘를 이제 양변 적분한다고 생각하면 양변이 적분한다고 생각하면 이제 얘가 이제 얘 미분인 걸 알아잖아. 그러니까 아, x분의 에프엑스겠구나 이 생각을 하는 거지. 그리고 얘는 이제 부분 적분하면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c 붙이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계산해서 이거 이용해서 마무리하면 돼. 어, 그 다음에 이제 팔십구 번에 보면 얘 이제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극소니까. 극소 최소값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미분하면 g prime x 어쨌든 절대값 f의 x 플러스 이에서 빼기 절대값 에프엑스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 그러면 어 얘를 이제 그려볼게. 얘를 그냥 그래프를 이 lnx에 마이너스 엘엔 삼이면 어쨌든 그래프가 원래 이제 이렇게 밑으로 로그 함수가 될 건데 꺾어 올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되겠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걔를 x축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평행이동하면 아, 그림 좀 그렇네. 미안, 다시 빨간색 다시 그릴게. 이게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지. 모양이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평행이동하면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x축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럼 지금 보면 어디냐면 이게 어쨌든 영 되는 점 찾아야 되잖아. 극소, 우리 최소값 찾으면 극소값 잡아야 되잖아. 여기지 뭐, 여기. 왜냐면 지금 이 앞에 거, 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는 거잖아. 그럼 이 앞에를 보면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면 음수 나와. 근데 얘는 파란색에서 빨간색 빼면 플러스가 되지. 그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G'이, 아 잠깐만 잠깐만 파란색에다가 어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어쨌든 여기서 극소자 최소값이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 잡으면 돼. 그럼 이제 요거 값을 이제 A 뭐 A로 놓든 T로 놓든 A로 놓을게. A로 놓으면 어 일단 첫 번째 식은 어, F의 A 플러스 이의 Z값이지. 거기서 빼기 에프에이 한 개 영이 돼야지. 지금 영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어, 실제로 해. 그러면 이의 ln에 어, A 플러스 이에 빼기 엘엔 삼 들어오고 빼기 에프에이 이 ln A 마이너스 엘엔 삼, 그게 영이 돼야 되겠지. 근데 지금 보면은 어쨌든 둘 다 지금 위로 올라와 있잖아. 요 A 플러스 이라는 거는 어제 A 플러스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A 플러스 이니까 여기 거 아니야? 이렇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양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음 아, 뒤에 거는 잠깐만, 여기서 지금 여기가 꺾인 점이 루트 삼이잖아. 여기가 루트 삼이거든 지금. 루트 삼 루트 삼이고 이게 이제 함수가 이의 lnx에 마이너스 엘엔 삼인 거지. 그러면은 a라는 값을 넣으면 얘는 음수겠지, 그지? 음수여야 되겠네, 그지? 음수야. 그러면은 플러스로 나와야 되겠지. 그럼 플러스 이 ln a 마이너스 엘엔 삼 이렇게 되겠네. 그게 영 돼야 되겠지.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이제 계산하고 요거 계산해서 넘겨서 계산하면 되겠다. 계산 마무리하고. 자, 그럼 백구십 번 이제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겠네. 디엑스가 지금 x랑 영이고 x랑 일이고 x 플러스 일이랑 이렇게 일 되는 이런 그래프인 거지. 이런, 아, 정사각형인 거지. 여기가 이제 x랑 x 플러스 일 되는 이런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디원이란 거 어쨌든 일 넣는 거니까 일 넣는 거면 음 일이 지금 어딘지 모르잖아. 일단 여기를 해볼게. 일이면 일 영이랑 일 일, 그 다음에 이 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요렇게 되겠네.
요렇게 여기 이고. 그럼 이제 공통 부분의 넓이를 fx, 여기를 fx 한다는 거잖아. 그지? 여기를 fx를 한다는 거야. 그럼 생각을 좀 해야 되겠네. 어 만약에 이제 x가 x가 만약에 영보다 작아. 그럼 얘도 일보다 작은 거잖아. 그럼 겹친 게 없지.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영이겠네. 겹친 부분이. 그지? 그러다가 x가 지금 내가 그린 것처럼 영하고 일 사이야, 만약에. 여기 이쪽이 겹칠 거야. 요, 요만큼 요만큼 겹칠 거니까 어 겹친 부분 넓이니까 얘에서 빼고 그럼 x지, 그냥 에프엑스가. 그럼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일로 겹치면, 일부터 이까지로 겹치면 이제 저 초록색, 사- 초록색 사각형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요렇게 되겠지. 여기가 x가 되는, 얘가 x가 되고 여기가 x 플러스 일이 되는 겹친 부분 여기지. 그러면 그럼 얘에서 일 빼야지. 그러니까 이 빼기 x 되겠네, 에프엑스가. 그지? 이렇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x가 이보다 커지면 만나는 게 없지. fx 영 잡아야 돼. 그럼 그래프가 어쨌든 fx 그래프가 음, 영이었다가 영부터 일까지 x였다가 어, 여기 이 빼기 x가 되는 이런 그래프겠네. 그지? 여기 fx 그래프다. 얘가 일이고 얘가 이인 이런 그래프인데, 지금 문제에서 하고 싶은 게 어... 영부터 일까지의 f의 x 빼기 t 플러스 아 dt네. 일단 이거 불편하잖아. 치환할게. x 빼기 t 뭐 k로 취하자. 그러면은 얘 미분하면 음 마이너스 dt가 dk지. 이렇게 바꾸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영이 t 값이니까 여기다 넣으면은 음 k 값은 x가 되네. 그럼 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넣으면 x 빼기 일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dt, 마이너스 dk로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dk로 바꾸고 얘 f의 k 하면 되지. 근데 이제 이거 마이너스 구간 바꾸면 x 빼기 일부터 x까지 에프케이의 dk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런 상황이 될 거고, 그러면 얘를 이제 미분 얘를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fx 빼기 fx 빼기 일 된다. 그지? 얘를 이제 미분하면 미분 미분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제 얘도 계산을 좀 해야 되겠네. 음 해야지 뭐. 어 해야지. x가 영보다 작아 만약에. 그럼 얘도 영보다 작고 얘도 영보다 작으니까 그냥 둘 다 얘 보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영이지. 근데 만약에 영하고 일 사이야. 그럼 얘는 영이야. 영보다 작아지니까. 근데 얘가 이제 x지. 그러니까 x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가 얘는 일부터 이까지니까 얘인데 어 얘가 영부터 일까지 되잖아. 얘 골라야지 그러면. 그지? 그지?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럼 이 빼기 x에서 이 빼기 x에서 여기다 x 빼기 넣어서 빼야 돼. 그러면 이 빼기 x에서 어 x 빼기를 넣어서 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삼 빼기 이엑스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는 얘가 영이지만 여기 이제 일부터 이로 되니까 이 빼기 x지. 근데 이 빼기 x를 빼야 되니까 지금 여기다 또 마찬가지로 x 빼기 넣어서 음 마이너스 붙이고 이 빼기 x 빼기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가 x 마삼 되나 보다. 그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삼보다 커지면 뭐 둘 다 영이니까 영이겠지 뭐. 이렇게 잡아놓고, 그럼 이제 얘 그래프 그려보면 영이었다가 x로 올라왔다가 여기 일, 그 다음에 여기다 일로 맞추면 일이야. 연결은 돼. 그 다음에 이 넣으면 마일까지 내려가네. 여기 마일 여기 찍고 이렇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영이지. 삼 넣으면 영까지 올라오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이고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얘를 미분한 값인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최대값 구하래. 최대값은 극대값 구해야 되겠지. 극대값. 그럼 얘 지금 부호가 극대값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뀐 지점 여기지. 여기야. 그지? 그러니까 x가 언제야? 얘 영 되는 지점. 이분의 삼에서 극대이자 최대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 h에, 그러니까 요거 h래. 요거 이제 hx를 놓으면 요 h에 이제 이분의 삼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영, 이분의 삼 넣으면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에프케이, 디케이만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지금 요거로 다시 돌아와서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요 넓이 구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요 계산 마무리하면 돼. 됐지? 그 다음에 지금 구십이 번 적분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구십이 번 적분 요거 해줄게. 자, 일단 요 뒤에 거 해볼게. 일 번은 어 부분 적분해야 돼. 부분 적분해야 될 것 같아. 파이에 이 파이 하고 저거 지금 코사인 x에 x제곱분의 일로 볼게. 이렇게. 그럼 로다 삼지니까 어 얘를 이제 얘를 적분하게 낫겠. 얘가 g prime. 미안, 여기 g prime 하고 얘를 f 할게. 잠깐 잠깐만. 여기서 어, 로다 삼지긴 한데 얘는 다음 함수로 보긴 그렇고 지수함수로 봐야지. 이렇게 x에 마이너스 이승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를 g prime 하게 나아. 그럼 봐봐. 얘 적분하면, 부분 적분하면 어 그대로 코사인 x. 얘 적분하면 어차피 이제 마이너스분의 일인 거 알잖아. 마이너스분의 일 하고 얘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여기 때리고 마이너스 integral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미분 이제 sin x고 적분 마이너스 x분의 일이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 dx 이렇게 잡아야 되고, 얘야 뭐 계산하면 되니까 코사인 이 파이는 일이고 넣으면 마이너스 이 파이분의 일 되고, 빼기 파이 넣으면 코사인 파이 마일이고 여기다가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이지. 그러면은 파이분의 일 되는 것 같아. 그지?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이건 지금 일단은 계산하지 않고 쓸게. x분의 sin x 하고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얘 플러스로 바꾸고 dx 쓸게. 이렇게 일단 해, 해놓고 해놓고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얘 얘도 치환할 거야. 음, 이 번 쟤를 x 플러스 파이를 t로 치환하면 얘 지금 dx가 dt잖아. 그러면 그지? 그러니까 얘를 이제 바꿔보면 영 넣으면 파이고 파이 넣으면 이 파이가 돼. 그지? 그리고 x 플러스 파이가 t 되고, 그 다음에 sin x가 어 어떻게 되는 거야? sin 마이너스 t 빼기 파이 되는 거지. 이렇게 t 빼기 파이가 되고 dt가 되겠지. 근데 이제 음각 쓰면 마이너스에 파이에 이 파이 하고 t의 사인에 파이 빼기 t가 되는데 어차피 이거 사인 t잖아. 그지? 이사분면이니까 바로 사인 t가 쓸게. 사인 t가 되고 dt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꼬라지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어차피 뭐 문자 문자일 뿐 x는 x로 하면 되니까. 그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음 그러면은 자, 얘 제일 내가 한번 빼볼게. 빼면 어떻게 되냐면 어 아, 잠깐만, 여기서 빼면 지금 어쨌든 이 번에서 일 번을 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 번에서 일 번을 빼면 부호가 뭐가 안 맞, 잠깐만, 부호가 뭐가, 아 미안, 미분할 때 이거 마이너스 안 붙였다. 아, 씨. 그야 마이너스지. 그거 없어져야지. 이렇게 없어져야 돼. 미안 미안. 그러면 이제 빼면은 어 그냥 바로 얘만 나오지. 그지? 그럼 얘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러니까 얘 나오겠네. 그래서 다 이 번 골라야 돼. 자, 그다음 구십팔 번 해줄게. 구십팔 번은 일단 여기다가 x에 영 넣을게. x에 영 넣으면 f에 영, 제 영 되고 sin 영도 영이고 에프 영이 사라는 식이 나오지. 나중에 적분상수 구할 때 써야 되니까. 그다음 미분한다. 그럼 prime x 제 g의 x가 제 미분하면은 이의 코사인 이엑스에 되지. 플러스 하나 날라가고. 그러면은 prime x가 어쨌든 지금 마이너스 gx에 플러스 이 코사인 이엑스야. 나 이거 여기다 대입할 거야. f prime x에다가. 그럼 gx 전개하면 마이너스 gx의 전체 곱이 되고 마이너스 gx의 전체 곱이 되지. 하고 플러스 두 배의 gx의 코사인 이엑스 되고, 그냥 저거 넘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에 이엑스가 돼. 이제 이 마이너스 쭉 곱한다고 생각하면 얘가 gx, gx에 빼기 코사인 이, 아, 플러스, 아, 빼기지. 빼기에 코사인 이엑스의 전체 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영이지. 그러니까 gx가 결국은 뭐야? 코사인 이엑스지. 그래서 코사인 이엑스를 다시 여기다 대입해. 그러면 f prime x가 결국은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에서 플러스 이 코사인 이엑스 하니까 코사인 x, 코사인 이엑스가 되겠지. 그럼 에프엑스는 결국은 얘 적분하면 되겠네. integral 코사인 이엑스에 dx 하고 플러스 c 하면 되지. 근데 뭐 c야 뭐 여기 넣으면 되니까 뭐 c 나중에 더해야 되겠다. 이렇게 계산해서 c 더해. 알지? 그래서 c 구하면 된다. 자, 그다음 얘가 좀 구십구 번이 까다로운데 구십구 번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 얘를 t로 나눌 거야. 어, t분의 f의 이티, 음, t분의 ft 마이너스 t제곱분 이를 쓸게. 나 t분의 에프티를 치환할 거야. 지금 이 모양꼴을 보고 하는 거야. 얘가 지티로 치환할게. 그럼 얘는 g의 이티가 이티분의 f의 이티니까 얘 뒤 옆 좌변 거를 두 배의 지의 이티로 바꿀 수 있지. 두 배 해야 돼. 여기 이티, 여기 이티여야 되니까. 그리고 얘는 지의 t가 되고 마이너스 t제곱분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이렇게 하면 어 이제 얘를 양변 적분을 할게. 그럼 integral 두 배의 g의 이티 dx, 아 dt dt가 integral gt의 dt 되고, 아, 한번 쓰자. 일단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이의 dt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근데 지금 구간이 어떻게 할 거냐면 어 보자. 잠깐만. 일부터 일부터 지금 이가 사잖아. 근데 일단 적분값이 필요하니까 이부터 사. 음... 얘 적분 구간을 일단은 일부터 x라 놓을게. 나중에 이 대입하면 되니까 어차피 일부터 x라 놓을게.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이티 취하자. 이티 뭐 k로 취할게. 그럼 이의 dt가 이게 dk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가 dk로 바뀌잖아. 그러면은 구간 일 넣으면 이고 이 넣으면, 아 뭐래, x 넣으면 이엑스지. 이엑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g의 k가 되고 이쪽은 dk가 되지. 이렇게 되겠지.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음 이쪽이 아니라 이걸만 정리를 하자. 봐봐. 요거를 음 어차피 일부터 지금 일부터 이를 알잖아. 일부터 이가 사인 거를 지금 얘가 지케이, G, 지엑스니까 그러면은 일부터 이엑스까지 gk dk 하고 거기서 일부터 이까지 gk dk를 빼면 되잖아, 이거 어차피. 근데 얘가 사란 말이야. 그럼 결국 얘를 integral 일부터 이엑스까지 g의 k의 dk의 마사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이렇게 정리해 놓고 근데 이제 얘를 이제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볼게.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어 어떻게 되냐면 일부터 이엑스까지 나 그냥 t로 어차피 문자 문자일 뿐이니까 지티로 바꿀게. 지티에 dt 하고 마사 한 개 integral 일부터 x까지 G, 저 쪼갠다. g의 t에 dt 하고 그 다음에 저쪽 거는 t제곱분의 이는 그 분수함 적분 분수함수지 적분하면 그러니까 얘를 음 마이너스 t분의 이로 하면 되지. t분의 이까지 이렇게 일부터 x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 이제 계산하면 integral 일부터 x까지 gt dt 하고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분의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되나 보다, 그지? 그럼 얘 마사 넘어오고 얘 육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일부터 이엑스까지 gt dt만 남네. 이렇게 계산하면, 자, 그럼 이제 x에 뭘 넣냐면 이를 넣어야 되겠지, 다, 넣어야 되겠지 당연히. 왜냐면 일부터 사까지를 이제 알 수 있잖아.
그지? 일부터 사, 지금 어차피 구하고 싶은 게 이부터 사잖아. 이부터 사니까 x에 이 대입하면 g의 t의 dt 하고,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 g의 t의 dt가 되고 이 대입하면 마일이니까 플러스 오 되지. 그지? 그럼 얘가 이제 넘어가면 빼기 되니까 이부터 사까지 g의 t의 dt가 되겠지. 그게 이제 오가 되겠네. 잠깐만 계산. 미안, 여기서 육이 아니구나. 일 넣으면은 얼마야? 일 넣으면은 어, 일 넣으면은 플러스 이지. 플러스 이였는데 얘가 마사였잖아. 육 맞는데? 마사 넘어오면은 얘가 육. 아, 미안, 부호 틀렸다. 아, 왜 이러나. 여기 이제 플러스지. 미안. 얘 지금 뭐야, 분수함수 적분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있네. 그러니까 플러스야. 미안, 부호 바꿔, 부호 잘못했어. 그럼 얘가 플러스 x분의 이 마이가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여기 마사였던 게 넘어오니까 마사인 게 넘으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미안. 그러면은 얘가 이제 삼이 되지. 어, 그래서 답이 삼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 그래서 삼 고르면 되고, 계산 복잡하네. 이렇게 계산하고 그 다음 마지막 이백 번 할게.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여기다가 지금 마x 넣으면 얘 되잖아. 여기다 마x 넣으면 얘 되고, 그러니까 마x 넣으면 서로 같다는 건 y축 대칭이지. 영 기준으로 y축 대칭이라는 뜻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제 저게 로그 함수니까 음 일단 얘가 얘가 일이 되려면 음 일 플러스 x가 k니까 k가, 아니 뭐래, x가 k 빼기 일이지. k 빼기 일에서 영을 지나는 요런 로그 함수겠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되는 로그 함수 거고, 그리고 이게 지금 어쨌든 평행이동 하니까 y축을 지나긴 하네. y축 점 얼마야? x에 영 넣으면 k분의 일, 로그 이의 k분의 일이네. 어쨌든 뭔가 숫자가 있네. 요렇게 되는 요런 그래프일 거고, 또 대칭이니까 얘가 이제 일 빼기 k가 되겠지? 이렇게 일 빼기 k가 될 거고, 요렇게 대칭인 이런 그래프 생기겠지. 그지? 근데 지금 이게 절대값이라는 건 어쨌든 넓이잖아. 그냥 정적분이고. 그럼 a부터 a 플러스 일까지 정적 넓이랑 그냥 정적분 비교했을 때 크다는 건 넓이가 뭔가 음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에프엑스 값이. 그죠? 에프엑스 값이 음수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결국은 이 구간 a부터 a 플러스 일이라는 게 a부터 a 플러스 일이라는 게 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예를 들면. 아니 뭐 걸쳐도 돼. 이게 어떻게 되면 되냐면 하나라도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돼야 돼. 예를 들면 이 한 칸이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즉 저 구간이 어떻게 되냐, 이게 지금 음수니까 음수인 구간이 여기 여기랑 여기니까 그러면은 a 플러스 일이 일 빼기 k보다 크거나 또는 여기 a, a라는 구간이 a 플러스 일 여기 있어도 되니까 a 구간이 k 빼기 일보다 작거나 이렇게 돼야겠지. 그러면 얘를 이제 풀면은 a가 막 k보다 크고 어, a가 k 빼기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수니까 그지? K는 자연수라 문제 나와 있어. 정수니까 그럼 a가 막 k 플러스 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k 빼기 이까지 가능하겠지. 그지? 그럼 이 정수계수 어떻게 해? 빼서 일 더하면 되잖아. 그럼 빼서 일 더하면 이케이 마삼에다 일을 더하니까 그게 이케이 빼기 이가 되는 거야. 그게 몇 개라는 거야? 열네 개라는 거지. 그럼 k가 얼마 나와? 팔이라는 뜻이네. 그럼 끝났지. 팔 넣으면은 마 칠부터 칠까지 fx dx 하라는 거야 지금. 근데 어차피 대칭이니까 우함수니까 이쪽만 할게. 이쪽만. 그럼 두 배 영부터 칠로 바꾸고 fx 오른, 왜, 오른쪽 거 쓰면 되지. 로그 이에 k 팔인 거 아니까 팔분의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더하기 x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야겠지. 그래서 어차피 로그 이에 팔이야 삼이니까 그럼 두 배 영부터 칠까지 로그 이에 일 더하기 x 하고 빼기 삼 해서 dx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그래서 적분 계산 마무리해.